45세의 소득이 가장 많고 61세부터는 다시 적자로 전환된다. 여러분의 노후 준비는 되어 있으신가요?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국민이전계정에 따르면 우리 국민은 평균적으로 28세의 소득이 소비를 넘어 흑자 구간에 들어서고 45세의 노동소득이 약 4,433만 원으로 정점을 찍습니다. 이 시기 흑자 규모도 약 1,748만 원으로 가장 크죠. 하지만 문제는 그 뒤입니다. 61세부터는 다시 소비가 소득을 초과하며 적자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0세부터 27세까지는 교육비와 생활비 지출로 적자, 28세부터 60대 초반까지는 흑자, 그리고 은퇴 이후에는 의료생활비 증가로 다시 적자에 들어서는 이른바 3단계 생애 사이클을 보이는 겁니다. 특히 16세 때는 교육비 부담으로 적자 폭이 가장 커지는데 무려 4,418만 원에 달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적자 전환 시점이 2010년엔 56세였는데 2023년에는 61세로 늦춰졌다는 겁니다. 은퇴 후에도 일하는 고령층이 늘어난 결과라는 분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년층 적자 규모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2023년 우리나라 국민 전체의 생애주기 적자 총액은 처음으로 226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결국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준비하지 않으면 누구나 적자 인생에 들어설 수밖에 없다는 뜻이죠. 여러분은 45세의 소득 정점 이후 61세 적자 인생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라도 노후 현금 흐름을 만드는 전략 꼭 필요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준비 방법을 공유해주세요.